저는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이 나라 경제성장의 주역이었죠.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사회 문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그렇죠. 우리 세대의 노후 대책이 사회 문제죠. 공적인 대책은 아직 미흡하고 사적인 노후 대책은 세울 겨를이 없었잖아요. 졸지에 후대에 부담을 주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그저 선배들처럼 산 것뿐인데 좀 억울하죠. 그러나 어쩝니까? 사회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 문제인걸요. 근데 이유가 뭘까요? 요즘에 비하면 취직도 쉬웠고, 그 다음에 비록 IMF라는 험난한 과정을 겪었지만은 집값도 쌌잖아요. 많이 올랐고 돈도 많이 벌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지갑도 비어가고 삶은 무료하고 그저 시간 때우기에 급급하고, 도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 혹시 아시는 분 있습니까? 전문가들은 우리를 낀 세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답을 구해요. 우리는 부모를 부양했는데 이젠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사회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자식들은 우리를 모시지 않기 때문에 그게 문제라는 거죠. 어때요? 동의하십니까? 예, 저도 부분적으로는 동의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부모 안 모시고 자식 안 낳으면 우리가 지금 행복할까요? 노후보장이 완벽했을까요? 거기서 답을 찾으면 답이 없습니다. 원인을 거기서 찾으면 답이 없는 거죠. 문제를 내 안에서 찾아야 답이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잘 들으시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 인생 궤도를 수정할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특히 이걸 보시는 분이 아직 현역인 30대, 40대, 50대 분이라면 좀 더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는 겁니다. 아마 제 이야기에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거 감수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저 자신에게는 엄청나게 많이 아쉬움이 서린 뼈 때리는 그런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노후 준비를 돈과 행복이라는 두 가지 관점에서 보고자 합니다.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 세대가 노후 준비에 실패한 그 이유를, 첫 번째 이유는 우리는 우리 인생 목표를 60에 두고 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인생 설계 많이 해보셨죠? 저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제가 과거에 설계한 인생 설계 어디에도 60 이후의 그림은 없었어요. 제게는 적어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60 이후에 내가 뭘 해야 되겠다, 뭘 할까, 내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 그런 계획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저 편안하게 노후를 즐기는 그 정도 상상만 있겠죠. 그렇게 계획에도 없던 삶을 지금 살고 있어요. 그러니 좌충우돌 뒤죽박죽이죠. 닥치고 나서야 뭘 할까를 고민하고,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노후자금이 부족하니까 뭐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이리 기웃 저리 기웃 뭐 계약직 일용직 전전하는 거죠. 뭐 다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근데 아니면 뭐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사냐고요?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인생 전반전도 현역에 있을 때도 그렇게 사셨나요? 좌충우돌 뒤죽박죽? 아니잖아요. 그때는 다 계획이 있었잖아요. 근데 왜 지금은 계획이 없을까요? 물론 인생 계획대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는 내일 내가 뭐를 해야 될지 그 정도는 미리 생각하고 살았죠. 근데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도 오늘 뭐를 해야 될지를 정하지 못합니다. 그저 시간 죽이기에 급급한 거죠. 만약에 말입니다. 만약에 인생 설계를, 인생을 80을 목표로 두고 세웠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60이 되기 전에 80살에 내가 뭐를 할 건지 미리 준비를 했을 겁니다. 그게 일이든지 취미든지 간에. 그리고 은퇴를 하게 되면 언제 은퇴했냐는 듯이 은퇴 이후에 미리 준비한 삶, 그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 어쩌면 그보다 훨씬 전에 한 40이나 50 이때쯤 내가 80에도 할 일을, 그 잡을 미리 준비했을 수도 있겠죠. 인생에 만약이란 건 없지만은 만약 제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만약 여러분들이 인생을 다시 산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 들어보도 답은 뻔하죠. 그러나 아직 늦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 시간 죽이기 말고 5년 뒤, 10년 뒤에 내 모습을 상상하며 오늘을 사는 거죠. 내 나이 80에, 내 인생 80에 그 나이에 내가 뭐를 할까를 염두에 두고 지금 준비하는 거죠. 인생은요, 올라갈 때가 즐겁습니다. 살아보니까 그래요. 올라갈 때가 즐거워요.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우울해져요. 뭐 마음 다 내려놓으면 편해진다고요? 그거 거짓말입니다. 스스로를 위안하는 것 뿐이죠. 체념이죠, 체념.
아니라고 부정해도 누구나 똑같습니다. 내려가는 게 있으면 올라가는 게 있어야 사는 맛이 납니다. 아마 이 말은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포기하는 삶 그거 쉽지 않아요. 저 산속에서 깊이 수양한 고승이나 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세의 욕망을 포기하는 대신에 마음 수양이라는 것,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포기가 가능한 거죠. 제가 너무 들어왔나요? 하지만 아직 꿈틀거릴 힘이 있다면, 특히 30대, 40대, 50대 현역이라면 감히 권합니다. 인생 80을 보고 다시 설계하십시오. 두 번째 원인은 내 인생 설계에 내가 없더라는 겁니다. 혹시 전에 세워둔 인생 설계 있으면 한번 표현해 보세요. 거기에 여러분이 있는가? 이것도 저만 그런가요? 제 인생 설계에 저는 없었어요. 저는 그랬습니다. 애들이 몇 살이고 학교 들어가고 군대 가고 결혼하고 그 나이에 맞춰서 내가 뭘 해야 되고 내가 어디까지 가 있어야 되고 돈은 얼마나 있어야 되고 얼마나 벌어야 되고 그게 내 인생 설계였잖아요. 안 그런가요? 이건 내 인생 설계가 아니고 남의 인생 설계죠. 애들이 남은 아니죠. 물론 내 가족 인생 설계죠. 그러니까 애들 다 키우고 나면 인생이 허망해지는 겁니다. 은퇴하고 나면 인생이 허망해지죠. 그래서 체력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손주 돌보는 걸 인생 목표로 삼아요. 그래서 휴대폰에 막 손주 사진으로 도배합니다. 손주 없는 친구들한테 막 사진 뿌리며 자랑질 해댑니다. 대리만족이죠. 달리 돌파구가 없으니 거기서 만족을 하며 멈추는 거죠. 다들 그렇게 사는 거 아니냐고요. 그럴지도 모르죠. 하지만 예를 들어봅시다. 내 취미가 사진 찍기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내가 사진 찍기 취미이고 그걸 꾸준히 준비해왔다. 그래서 지금도 내 스스로 내 취미에 빠져서 작품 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그 바쁜 와중에 시간을 내어 손주를 돌보면 그 손주가 엄청 더 이쁘겠죠. 그리고 내 스스로가 엄청 더 행복하겠죠. 나이 들어갖고도 당당하게 내 길을 가는 거, 그거 자식들도 아들, 손주, 마누라도 더 엄청 존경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제가 아무래도 오늘 좀 막 나가는 것 같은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살지 못해서 제 자신에게도 스스로 좀 화도 나요. 시간이 벌써 또 많이 지났네요. 오늘 또 엄청나게 질렀습니다. 어쩌면 감당이 안 될지도 모를 일이죠. 아마 항의 댓글도 엄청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감사한다고 했잖아요. 대신에 잠깐 여러분들 가시는 걸음 멈추고 남은 생을 잠시만 생각 한번 해보세요. 누구를 위해 살 것인지. 이제는 이 나이 돼서는 좀 이기적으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요? 나를 위해서 사는 거.
이기적인 삶 어때요? 결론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리 들어갑니다. 아름다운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인생을 적어도 80까지는 보고 살자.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라는 거 잊지 맙시다. 올 한 해가 여러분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은퇴별에서 온 나로씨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